한상국 만나 누룽지를 져가지고 해남 곱창의 두번국 김 자, 우선 속을 세워주고 그다음에 이렇게도 하고, 김치는 순천 장애 향촌 국밥에서 네, 김치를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야, 오늘 독거노인의 설명절 음식은 이거 뭐 이 정도면은 뭐 진수성찬 아닙니까 이거는, 그죠? 야, 진짜 맛있겠다. 뭐 다른 게 있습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먹는 거죠, 그냥. 네. 자, 두번군 해남 곱창김, 그다음에 한상국 만나 누룽지, 현숙이네 감자반, 네, 김자반, 네, 김자반까지 해서 네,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물을 많이 부으면 안 돼요. 물을 많이 부으면 안 되고, 네, 이게 죽처럼 이렇게 먹어야지. 이거를 은은한 불에다가 계속 이렇게 끓이면은 네, 됩니다. 은은한 불에 끓여야지. 네. 그렇게 해서 먹으면은 맛있습니다. 네. 요거는요. 요거는 딱 일단은 처음에는 김치 하나 딱 올려서 요렇게. 야, 그냥 구수하면서도 매콤하면서도 진짜 맛있다. 야, 그냥 간편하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이렇게 드시면은 진짜 맛있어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최애한, 저는 뭐 반찬을 정말 다른 거보다 여기에다가 육젓 있잖아요. 육젓 많이 하면 안 돼요. 국물 없이 육젓 요거 해가지고 새우젓 육젓 해가지고 딱 요거, 아, 맛있게 보이죠. 해가지고 또 진짜 맛있다. 짭조름하면서도 아, 나중에는 네, 새우의 단맛도 나요. 예, 진짜로. 예. 여기에 그 다음에 뭘 먹냐면은 요거는 뭐 제가 항상 밥하고 그냥 같이 먹는 김자반 있잖아요. 김자반. 김자반을 올려서 여기 김자반 여기 딱 올리면 또 새로운 맛이거든요. <laughs> 많이도 안 해도 됩니다. 이 정도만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야, 그냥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 뭐 독거노이 뭐 여기에다가 김, 예, 두 번 구운 해남곱창김 바삭한 맛에 먹거든요. 요거 또 해서 이렇게 해서 <laughs> 아, 이 곱창김은 제가 이 공장도 갔다 오고 했는데 생산하는데 원초가 자라는 것도 갔다 왔는데 일단 물이 다르더라고, 물이요. 저는 이것만 있으면은 근데 네, 독거노인들이 뭘 많이 해먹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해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우리 또 어릴 때 옛날 생각난다 그러면은 깻잎 있잖아요. 깻잎. 예. 현숙이네에서 또 깻잎도 하더라고요.
그 깻잎을 딱 덮어서, 이렇게 덮어서 <laughs> 맛있게 보이죠? 일단은 맛있게 보입니다. 맛있습니다, 진짜. 근데 맛있게 보여야지 맛있거든요. 맛없게 보이면 맛없어요. 근데 맛있게 보이는데 맛있습니다, 이거는. 여기 우리 홍성 광천시장에, 네, 광천 젓갈시장에서 있는 현숙이네. 네, 현숙이네 김에서 뭐 젓갈부터 김부터 해가지고 이런 것도 다 팔거든요. 네. 아니, 구수하면서도 깻잎의 그 향이 있잖아요. 야, 구수하고 짭짤하고 그 다음에 이 깻잎의 향까지 퍼지는 거 이거. 제가 머리가 요거 머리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진돗개님, 네, 풀뿌리 주심 우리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풀뿌리 진돗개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설날 저는 제가 지금 대상포진이 걸려가지고 너무너무 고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상포진 예방주사 꼭 맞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것들도 예방주사 꼭 맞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밤에 잠을 못 자니까 낮에 잤는데 좀 전에 자고 일어났어요. 2시인가 자가지고 4시간을 잔 것 같은 4시간. 와, 낮잠을 4시간 이렇게. 라우님 안녕하십니까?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정말 아픕니다. 제가 웬만하면 참는데 이 대상포진은요 정말 너무 아파요. 너무너무 아파요. 진짜로. 그러니까 절대로 걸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짜. 아우, 아픈 정도가 아니에요. 아픈 정도가. 그냥 아파서 아파서 그냥 죽겠다 뭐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진짜 아픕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신경통이 지금 제가 와가지고, 그러니까 주사는 예, 6개월 후에 맞으라 그러더라고요. 병원을 두 군데나 갔다 왔거든요. 그냥 제가 홍성에도 가고 그 다음에 창원에 세종 영상내과 의원, 거기는 제 주치의입니다. 거기는. 맞아요, 진짜. 뭘 해먹어야 되는데 해먹지도 못하고 그냥 집에 있는 거 해가지고, 그러니까 잘 먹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이 정도면 잘 먹는 거잖아요. 예, 약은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이 정도면 잘 먹는 거잖아요. 예? 김에다가 한상국 누룽지에다가 현숙이네 김자반에다가 뭐 젓갈을 가지고, 저는 젓갈을 회도 젓갈로 먹고, 네, 회에다 김치에 또 김치에도 회 해가지고 같이 먹고 진짜 맛있더라고요. 여러분 특히 저런 거 있잖아요. 등푸른 생선들 김치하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리고 저기 회 못 드시는 분들은 김치하고, 이 김치는 진짜, 그리고 웃장의 향촌식당, 웃장의 순천의 웃장의 향촌식당 김치인데, 저는 국밥 먹다가 김치가 맛있었어. 예, 거기서 이제 시켜서 먹습니다. 야. 뭐 제가 자고 싶어서 자고 이런 건 안 되더라고요. 잠이 오면 자고 억지로 자고 이런 건 안 하거든요. 예, 잠이 오면 자고, 예, 잠이 안 오면 안 자고 그런 거잖아요. 아, 이렇게 해 먹으니까 좋네요. 그냥도 먹고. 그냥 먹으니까 일단은 구수한 맛이 더 나네요, 진짜. 그 다음에 현숙이네 깻잎. 아, 예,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맛있다. 여러분 진짜 아프지 마시고요. 아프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아파 보니까, 독거노인에 아파 보니까요. 지금도 이거 찍고 있는데도 콕콕 찌르거든요. 이 찔러요 이렇게. 꼭 송곳으로 찌르는 것처럼, 어떤 때는 그냥 천천히 찌르는 것처럼, 어떤 때는 콕콕콕 찌르는 것처럼. 지금도 이렇게 움직이면은 겨드랑이 밑으로 이렇게 아프고 이러거든요. 아, <coughs> 잘 먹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 뭐. 낮에는 여기에 춘자네라고 용봉산 밑에 거기 주차장에 춘자네라고 있거든요. 거기 굴전하고 김치찌개하고 해서 먹는데, 아 진짜 옛날 시골 그 맛이 납니다. 시골 향수가 나는 곳인데, 만약에 여기 내포 홍성에 여기 용봉산에 오시면은 거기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춘자네, 춘자네. 네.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있어요. 이 누룽지탕을 이렇게 누룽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죽을 끓일 때는 뭐냐면은 약간 이런 것들이 하나씩 있어야 돼. 그래야지 쫄깃한 맛이 나거든요. 아, 쫄깃한 맛을 느끼시려면은 이런 거 하나 해가지고 <coughs> 하시고, 그다음에 우리 또 자반김에다가 구수하고 짭짤하고. 네 형님 감사합니다. <coughs> 2월달을 한번 뵈시죠 형님. 예, 들어가십시오 형님. 감사합니다. 네, 그냥 켜놓으시면 됩니다. 네, 볼일 보러 가시더라도 켜놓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번군 해남곱창김 한상국 만난 누룽지에다가 네, 바삭한 바삭바삭 고소한 현숙 <coughs> 김자방 <coughs> 현숙이네 김자방까지.
참, 이렇게 해서 그냥 먹는 거지 뭐. 요게 바로 네, 독거노인의 설 명절 전날 밥입니다. 여기에 눈도 너무 와가지고 눈이 너무 왔어요 진짜. 눈 한번 보여드릴게요. 눈이 얼마나 왔는지. 지금 제가 배구 좋아하거든. 한국도로공사 팬입니다 제가. 네. 자, 눈 한번 보십시오. 와, 눈이 이렇게 왔어요 지금요. 저 산은 용봉산인데 용봉산에도 그냥 엄청 쌓여 있고, 예. 이렇게 지금도 눈이 많이 오고 있죠. 지금 보세요. 지금 눈이 이렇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 아까 낮에는 어마어마하게 뭐 왔었어요 진짜. 여기 눈이 쌓인 거 치우면은 또 눈이 또 내리고 쌓이면 내리고 해가지고 그냥 보십시오. 집에 눈이 지금 쌓인 거 보이시죠? 저렇게. 여기도 지금 눈이 어느 정도냐면은, 오, 지금 이제 손이 다 들어갈 정도입니다. 손이 다 들어갈 정도. <laughs> 눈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눈 못 보시는 분들은 눈 구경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 눈 구경을 좀 시켜드릴게요. 예. 여기가 용봉산이 여기 홍성 내포 신도시 쪽이요. 눈 진짜 많이 와요. 이거 보세요. 여기로 하니까 더 많이 오네요. 어마어마하게 옵니다 진짜. 야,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송이송이 눈꽃송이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네, 저는 동요를 부르고 뭐 이런 거 불러도 트롯이 돼가지고. <laughs> 아, 눈 진짜 어마어마하게 옵니다, 진짜. 이거 내일까지 온답니다, 내일까지. 내일까지 오면 여기 진짜 완전히, 여기 도로는 보세요. 용봉산 올라가는 도로인데 도로가 그냥 눈밭이에요, 눈밭. 눈 구경하실 분 오시면 되는데 여기요. 우리 옆집, 예, 옆집은 서울 올라가셨어요. 서울에 가족들 이렇게 올라가셨어요. 어우, 여기 차가 운전이 되네요. 오. 와, 차 처음으로 올라갑니다. 한 대. 예. <laughs> 와, 눈이 그냥 펑펑입니다. 펑펑 그냥. 눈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눈 구경. 예, 요런 것들도 잘 못 보시죠. 고드름. 아, 요런 것들 잘 못 보시죠. 고드름도 이렇게. 요즘에 이런 거 진짜 잘 못 보는데, 제 어릴 때는 이런 게 많았는데. 예, 고드름. 고드름, 고드름, 수정 고드, 노래 안 하겠습니다. <laughs> 노래 안 하겠습니다. 아, 밥 먹다가 지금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밥 먹다가 지금, 예, 눈 구경 시켜드린다고 지금, 와, 눈 펑펑펑펑펑펑펑펑 옵니다, 진짜. 장비가 있으면서 안 쓰는 것 같아요. 세우는 장비 이런 게 있는데, 예, 추워서 안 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김치에다가 김 하나 딱 올려서 이 정도 먹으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다. 뭐 행복이 별겁니까? 진짜 이런 게 행복이지. 맛있는 거 먹으면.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간절함이 느껴지는 비보철 받고 있었던 시간인데 선수들도 간절한 마음 똑같을 텐데.